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의 시편은 특이하게 제목이 없습니다. 어, 저 성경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시편 삼십이 편과 이제 연결성에 있는 시편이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어, 삼십이 편, 삼십일 편과 삼십이 편과 삼십삼 편은 어떤 시리즈적 어, 시라는 거예요. 삼십이 편의 주제는 뭐였죠? 제목을 보면 다윗의 회개의 마스길입니다. 회개의 시편으로 다윗의 삶 속에 있던 죄사함의 은혜들을 어, 말하고 어, 회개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에서 얘기하는 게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그런데 그 시편 삼십 편의 마지막 구절이 어떻게 되어 있죠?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리다, 즐거워할지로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시편 삼십삼 편에 보면 동일한 주제로 시작을 하죠. 여호와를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의 근본은 무엇이냐? 죄사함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절망으로 느끼는 이유, 그리고 두려워하는 이유, 그리고 살아가면서 어, 점점 기쁨은 사라지고 이제 절망으로 살아가는 본질적인 이유는 어, 죽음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은 죄의 업을 알기에, 그들이 갈 곳을 알기에 죽음 앞에서 언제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 죄사함의 기쁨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요, 죄인의 괴수였던 자신이 그 죄사함을 받은 구원에 받은 은혜를 어, 늘 찬양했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신약에서 가장 노년에 지은 성경이라고 지어진 게 디모데전서거든요. 디모데전후서. 이게 가장 인생의 말미에 적은 성경인데, 거기에도 그 일 장 십오 절에 이르길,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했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라고 말하면서 지금 죽음 앞에서 기뻐하는 기쁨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삼 편에 이 시인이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케 된 그 기쁨을 맛보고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삼십이 장 말미에 그 기쁨의 고백을 아예 전반부에 나누는 것이죠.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이 구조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가지의 진리가 있어요. 우리 회개의 기, 끝은 뭐, 뭡니까? 기쁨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면 우리에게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희락과 평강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실은요, 기쁨을 누리는 이들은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이 있다는 거예요. 삼십이 편은 기쁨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삼십삼 편은 기쁨으로 시작하잖아요. 기뻐함으로 우리가 누려야 할 삶의 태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고 고백드렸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시도다. 이 글을 보면 마지막 구절이 핵심 구절이죠. 하나님은 여호와는 어떤 분이라고요? 인자하신 분이라고. 그런데 그 앞에 서술된 두 가지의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뭐예요? 공의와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무슨 인자하심? 공의와 정의가 있는 인자하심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하나님의 성품이 아닙니다. 공의 없는 인자하심, 그리고 인자하심이 없는 공의 정의, 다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에요. 공의가 없는 인자하심도 있어요. 봉준호 감독의 영화 마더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모성애를 주제로 만들었어요. 김혜자 씨가 엄마 역할로 나눴는데 영화 속의 엄마는 남편도 없는데 경계성 지능장애가 있는 아들을 아주 성실히 키우는 엄마였습니다. 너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이 많으신 엄마의 모습이죠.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아들이 부모가 없는 여학생을 성폭행하고 죽였다는 누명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도 없는 이 과부 엄마가 이를 홀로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서 찾아가서 울면서 빌면서 막 우리 아들 아니라고, 우리 아들 아니라고 이러면서 막 찾아가면서 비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증거가 이제 자꾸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자기가 찾아가서 정말로 이런 게 있었느냐 이게 알아보기 시작해요. 그러던 날 중간쯤에 엄마는 깨닫게 됩니다. 정말로 자기 아들이 이 여학생을 성폭행하고 죽였구나. 누명이 아니었구나. 근데 그 엄마의 선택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것을 묻어버리고 이 아이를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내 자녀 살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했느냐? 다른 동네에도 부모가 없는 경계선 지능장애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 아이가 대신했다고 뒤집어 씌우고 자신 내 자녀를 살렸습니다. 누명을 쓰인 그 아이는 자기가 무슨 일을 당한지도 몰라요. 그런데 옥에 갇혀서 그냥 침만 질질 흐르고 있는데 그 김혜자가 그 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엄마 없니? 하고 울어요. 울어요. 그 말은 뭐예요? 너 이런 일 당해도 너 지켜줄 수 있는 엄마 없냐고 우는 거였어요. 그런데 또 하나의 울음에 그게 있냐면, 내가 이렇게 울더라도 양심 가책 들더라도 나는 내 새끼는 지켜야겠다. 이런 이기적인 마음도 담겨 있었다는 겁니다. 이 영화는요, 공의와 정의가 없는 사랑에 대한 주제를 나눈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사랑으로 불리우는 부모의 사랑조차도 공의와 정의가 빠지면 추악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은 정의와 공의가 있는 것입니다. 정의, 공의 없는 인자하심만 있다고 이 세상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정의, 공의 없는 인자하심으로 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럼 이 세상에는 죄가 너무나 관영하여 마치 지옥과 같은 곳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느 곳을 가더라도 소돔과 고모라 같았을 것입니다. 어느 곳을 가더라도 음녀 바벨론이 사는 곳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죄들이 해결되지 않아서 우리는 스스로 자멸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미워하고 죽고 죽이는 것이 당연한 세상이 되어서 그나마 약간이라도 통제했던 약육강식의 원리들이 인간의 삶을 완전히 장악하고 삶이 황폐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을 때 만물의 질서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내가 너를 죄 없다 하면 우리는 다 죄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용서하지 않고 왜 죄의 값을 물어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셔야 했느냐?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세우셔야 했을 것입니다. 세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이 죄 없는 이가 죄 있는 자들에 의해서 심판을 당해서라도 이 죄를 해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누구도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자신의 독생자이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삼위 하나님의 성자가 이것을 감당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기쁨, 그 기쁨은 굉장히 값이 비쌉니다.
값없이 어, 속량함을 얻었다고 우리가 고백하는데 그 값이 없다는 의미는 값이 싸다는 의미도 아니고 값을 매길 수 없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값을 치르시고 공의와 정의를 치르시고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있는 인자하심을 시편 기자는 알았기에 하나님을 명확하게 알고 찬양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공의와 정의를 갖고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인자하심이 없는 공의와 정의도 있어요. 하나님이 사랑 없이 인자하심 없이 정의와 공의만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이미 아담과 하와 때로부터 이 세상은 멸망하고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세우시지만 동시에 사랑이 하나님이시고 인자하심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인자하심이 뒤에 나와요. 공의와 정의가 앞에 나오고요. 복음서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예수님은 의를 말씀하시면서 이 땅의 불의를 용납하고 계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논밭에 곡식을 심었는데 가라지가 많이 나왔다 했습니다. 그때 주인은 뭐라 합니까? 원수들이 이렇게 하였구나. 하나님이 이 땅에 선한 것밖에 심지 않았는데 원수, 마귀들이 와서 계속 가라지를 심는 거예요. 그러면 원수가 행한 저 나쁜 일을 지금 당장 뽑아버리면 되지 않습니까? 뽑아버릴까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가만두어라. 추수 때까지 두어라. 왜 두느냐? 이 가라지가 자라면 곡식인지 가라지인지 아직 결정이 안 났잖아요. 완전히 추수 때가 돼서 그게 분명히 갈리잖아요. 뽑다가 혹시나 구원받을 자들, 혹시나 예수 믿을 자들 뽑을까 봐 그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는다 하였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중심을 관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시고 참지 않으시고 심판한다면 오늘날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가 담긴 인자하심으로 우리 인생들을 다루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부릅니다. 한 사람의 이 삶이 진짜냐 아니냐는 지금 살아가는 삶에 결정되지 않고 최후에 이르러서 결정됩니다. 하나님이 내일 이 사람을 어떻게 만드실지 모르고 내일 모레 이 사람을 어떻게 쓰실지 모르니 우리가 하는 것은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마치 형벌받은 것 같이 보이는 고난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기도 하고요. 잘 먹고 잘 사는 삶 같은데 종국에는 아, 저게 하나님의 심판이었구나 결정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에는 우리가 앞날을 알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그것을 알았기에, 그 오묘한 하나님의 진리를 알았기에, 지혜를 알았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인자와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다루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시편 기자가 찬양한 첫 주제예요. 그리고 시편 기자는 뭐를 하나님을 찬양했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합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쭉 보시면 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늘을 지으셨고 만상을 다스렸으며 주님의 말씀은 어떤 역할을 하고 나라들을 세우고 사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영원히 선 것을 찬양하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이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일을 세우시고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완벽함과 더불어 능력도 어디 비할 데 없는 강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어, 주로 보면 사람을 보면 어느 하나 부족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은 좋은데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있을 경우도 있고요. 능력은 꽤 괜찮은데 사람이 덜 된 경우도 참 많죠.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겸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행하고자 하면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요한계시록 그러잖아요. 그가 그분이 닫고자 하면 열 자가 없고 그분이 열고자 하면 닫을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라와 사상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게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전능하심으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내용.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 전능과 인격과 지혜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거예요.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의 핵심 구절입니다. 우리 이 말씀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심으로 마지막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묘사하셨냐면 우리의 머리털 하나하나 세시는 분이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 하셨습니다.
어, 눈동자 이게 되게 취약한 그, 그 뭐죠? 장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한 번만 상해도 이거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게 외부로 돌출이 돼 있잖아요. 이 눈꺼풀이 없으면 우리가 이 눈을 보호할 수가 없는데 눈을 어떻게 보호하냐? 백오십 킬로미터로 나가도 뇌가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속도는 한 영 점 이, 삼 초래요. 아무리 빨라도 운동신경이 좋아도. 근데 이 눈꺼풀은요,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뇌가 먼저 어, 눈을 닫아라 하기 전에 반사적으로 눈을 감습니다. 하나님이 눈동자를 보호한다는 게 이 눈꺼풀과 같이 일하신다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이것을 알았기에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할 때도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알고 찬양하면 그 찬양의 능력이 깃듭니다. 여기까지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시편에서 이렇게 삼십삼 편에서 이야기한 것이고요. 그 후반부는 어떤 내용이냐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그 인자하심과 은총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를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반부는 하나님의 어떤 분이냐를 찬양으로 우리에게 고백하고, 그리고 이후에는 그 하나님께 은총을 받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비결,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이하에 어, 군대로도 왕의 지위로도 힘이 센 용사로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능력은 사그러집니다. 목사님께서도 이제 지금 이제 팔십을 바라보시는 나이지만 한 사십 대쯤 생각했을 때 목사님께 그 총명함과 어떤 말씀 전하던 시절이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지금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걸어온 분들을 보면 부러워요. 저는 앞으로 좀 어느 정도 올라가다 쇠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걸어오신 분들은 올라간 것도 경험하고 쇠하시는 것도 경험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나라 가까울 때 더 내 마음속에 스며들게 공감이 될 것 같아요. 군대로도 안 된다. 지위로도 안 된다. 용사라도 안 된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이게 청년들한테는 참 들어가기 힘든 말이지만 가장 지혜로운 말씀이라는 겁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생의 지혜가 있습니다. 성경은 굉장히 반복적으로 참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지혜는 스마트함도 아닙니다. 똑똑함도 아닙니다. 세상 이치에 바른 약삭빠름도 아닙니다. 센스도 아닙니다. 지식의 풍부함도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결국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 뭡니까? 이 능력 많으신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와 그리고 정의 그리고 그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방패 삼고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삶은 마지막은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그리고 성경에서 나왔던 모든 믿음의 선진과 같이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전능함을 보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막힌 담이 있을 때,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고 의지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통성으로 기도할 텐데 어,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간다 하면서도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로 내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하고 경, 걸어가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참된 지혜의 길이 어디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보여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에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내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것을 위해서 통성으로 주여 일창하시고 기도하며 나갑니다.